종근당의 창업주죠. 고 고촌 이종근 회장이 영면한 지 어느덧 29년이 지났습니다. 1919년 충남 당진에서 태어나 자전거를 타고 전라도에서 황해도까지 전국에 약재를 공급하던 청년 이종근은 1946년 자신의 이름을 딴 약방 종근당을 세웁니다. 이후 국내 최초 미국 FDA 승인, 제약업계 최초 중앙연구소 설립 등의 업적을 이뤄내는데요. 한국전쟁 등 여러 위기를 이겨내고 거둔 성과라 더욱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종근당은 7일 29주기를 맞아 이종근 회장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온라인 추모관을 열고 추도식을 가졌습니다. 온라인 추모관에는 김영주 대표이사의 추모사와 고촌 회장의 일대기를 담은 추모 영상, 이종근 회장의 생전 모습을 홀로그램으로 복원한 추모 갤러리, 헌화 등의 공간이 마련돼 있으며 8일 오전 10시 기준 5,379명이 헌화했습니다.